안녕하세요. 다운이네 다육입니다. 우리 요거는 안집 아이들인데요. 안집 아이들, 어, 창 아이들인데요. 어, 요 아이들을 어, 생장등 밑에서 어, 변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영상에 담아 봅니다. 어, 생장등 단지가 한, 한 달은 안 됐어요. 한 달은 안 됐고, 한 보름, 보름, 한 십오 일경에서 이십 일 그 사이인 듯 한데요. 정확한 날짜는 내가 모르겠고, 너무 변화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줄까 합니다. 보세요. 다른 거는, 다른 아이들은 뭐 큰 변화가 없을런지는 모르겠는데요. 몇 아이가 뚜렷하게 보세요. 여기 홍등이에요. 홍등인데 여기 생장점에서 물덤이 보이죠? 잘 안 보이시나? 빨갛게 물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르머는 색깔이 생장점이 왜 이런가 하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어요. 요 아이가 햇살이 모자라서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정확한 걸 몰랐는데 달총님한테 이거 말고 다른 아이 큰 대품이 요렇게 생장점에서 요런 금발현 <laughs> 같은 게 나와서 사진 찍어서 물어봤더니 햇살이 모자라서 이렇게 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화분 창아이는 음 지금은 생장등 밑에서 관리를 하니까 요런 색깔이 없어졌어요. 이제 본연의 초록으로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도 지금 변화가 있는 게요. 이렇게 붉은, 붉은색이 살짝 보이죠? 요렇게 살짝 살짝씩 지금 색감이 변화가 오고 있답니다. 그리고는, 그리고 보면은 요 가이아, 가이아 보세요. 요 아이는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죠. 생장등 밑이라서 생장점에서 이렇게 색감이 나오고 있다는 거. 요 아이도 우리 집에 요거도 요 등을 보여드릴까요? 보세요. 요 아이도 플랫 생장등이에요. 형광등. 요거는 형광등은 아니고요. 생장등인데 플랫더에서 제가 구입을 한 아이죠. 그리고 요 아이 제가 그리고 어제 어제하고 오늘 삼 일간에 지금 요 아이들 다 간수를 했어요. 저면 간수도 하고 상면으로 주기도 하고 했는데요. 요 아이도 보세요. 요 아이는 테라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색감이 나오죠.
그래서 아, 생장등 밑에서 원래는 여기는 선반, 선반인데요. 또 맨 앞줄에 여기 앞줄에만 제가 한 칸만 놔놨어요. 저 뒤쪽에는 햇빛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안 놔놓고 그냥 몇 아이만 자리가 비잡아서 몇 아이만 놔놨는데, 지금은 생장등이 다 달고 나서부터는 전부 다 전체적으로 안쪽에도 싹 다 저렇게 진열을 해 놓은 상태죠. 보세요. 요 다이아몬드 베라, 아니요, 다이아몬드 베라가 아니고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예요. 너무 많이 변했어요. 색감이. 제가 깜짝 놀랄 정도로 이 정도로 색감이 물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 여기서도 보세요. 생장등에서 지금 색깔이 다르죠. 색감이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지금 색감이 불그스레하니 보이죠. 여기도 원종 에본인데요. 요 아이는 식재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 얘는 자구를 따서 제가 식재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생장점에 보세요. 딱 포가 나죠. 요 아이는 물 준 지 오늘 아침에 물 주고 그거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성장을 하고 있나 봐요. 요 아이는 식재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그리고 여기도 맨 끝인데도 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포가 나죠. 색감이 물덤이 나온다는 거. 요 아이도, 요 아이도 보세요. 요 아이는 라드마라는 아이. 다 달라요. 그래서 벤바디스인데요. 요 아이는 식재한 지 얼마 안 된 아이인데도 이렇게 선이 보이고 뚜렷하게 보이고 색감이 살짝 오르고 있죠. 그래서 이 생장등은 필이 있어야 되겠다는 거 새삼 느꼈어요, 제가. 그리고 요 순란도 중간에 보세요. 그리고 여기 조금 큰 아이들, 큰 아이들 생장, 생장등 밑이라서 생장점에서 정말로 다 확연하게 표가 나게요. 요렇게. 그래서 저기 어디요, 수연, 수연 저 아이도 원래는 저기 맨 꼭대기 여기 위에 요 국민이들이 있는데 요 자리에 내가 배치를 해놨거든요. 근데 저기 밑에 생장등 밑에서 지금 저렇게 있답니다. 러블리로드, 러블리로즈 저 아이도 다시 식재를 해야 되고, 요 플로라, 플로라 이쁘죠? 라인선에서 지금 색, 색감이 싹 오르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생장점에서 손톱 보세요. 이쁘지 않나요? 정말 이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토스카넬리. 이 아이도 제가 자구를 산 아이거든요. 근데 자리 잡았나 봐요. 자리 잡고 요 색감 올라오는 거 보세요. 와, 요런 아이 보고는 내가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물 주면서 간수하면서 내가 놀랐어요. 그래서 요 국민이도 제가 저 안에다가 지금 넣어놨습니다. 요 두 개는 지금 오늘 아침에 내가 물을 줬거든요. 저 아이는 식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요 아이도, 요 아이는 화분을 내가 늘 짜가 물 주다가 깨갖고 아침에 이렇게 사고를 냈습니다. 아, 진짜 사고 친 아이. 정말 이쁘게 잘 컸는데 요 내, 내 토스카넬리인가? 요 아이도 맞네요. 토스카넬리. 손톱 보세요. 어, 너무 이뻤는데 잘 크고 있었는데 이거 내가 만들어 내가 이거 <laughs> 완전히 그래도 여기만 깨지고 요, 아, 여기 손톱 보세요. 상했다. 아침에 내가 아이 진짜 사고를 꼭 한 번씩은 칩니다. 이렇게 보세요. 여기 생장점에 물 나온다는 거, 물 들어온다는 거 보세요. 홍등, 홍등 보면 딱 포가 나요. 이쁘죠? 뚜렷하게 색감이 나오고 있어요. 야, 그래서 이 생장등, 생장등이 필수라는 거 한번 보세요. 요렇게. 지금은 여기는 지금 햇빛이 일도 없습니다. 저기 저 끝에 저기 지금 햇빛이 나와요. 지금 시계가 몇 시야? 시계가 지금 세 시? 오후 세 시에요. 내가 집에 택배 온 게 있어 갖고 가지러 왔다가 지금 온도는 십이 도, 십삼 도예요. 지금 온도가 여기 온도가 온도가 십삼 도고 지금은 햇빛이 저기 위에 저기만 조금 나와요. 그래서 요 아침에 여기 아이들 물 주면서 보니까 색감들이 많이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당연 보세요. 당연 색깔 나왔죠? 물듬이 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물 말라가서 목 말라서 지금 이렇게 보세요. 색감 나온 거 보이죠? 아메스트로 요런 아이들 보니까 정말로 완전 달라요. 음, 저기 안에도 그러고 생장점, 생장점에 보면은 완전히 달라요. 색감이 나오는 게 완전. 그래서 와, 이게 와, 생장등 밑에서 관리하는 거 하고 그냥 기존에 제가 지금까지 관리했던 거하고는 완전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정말로 느꼈어요. 요 아이 보세요. 케라리언. 케라리언이에요. 요 아이는. 케라리언 요 아이도 색감 물들면 정말 이쁜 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케라리언하고 살롯 이런 아이들을 제대로 이렇게 키워보지를 못했어요. 요 집에서는 이쁜 색을 보지를 못했어요. 제가 어 여기 다육생활 시작한 지는 만 삼 년, 만 삼 년 딱 지금 사 년째예요. 햇수로. 이십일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했나?
그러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지금 이십오 년, 지금 만 사 년, 딱 만 삼 년 됐어요. 만 삼 년. 횟수로는 사 년인데요. 한 번도 이쁜 거를 못 봤어요. 잘 키우면은 일 년 이상만 키워도 요런 아이들은 정말 색감이 이쁜 색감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옥상에서 작년에부터 시작해서 키운 아이들을 보니까 정말 색깔이 달라요. 색감이. 그래서 노지에서 키우는 아이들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거. 노지에서 키우면 대신에 때깔은, 색감은 이쁘도 때깔은 안 이쁘다는 거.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생장등이 필수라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